사실 이 팩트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실손보험이 표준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를 거치면서 이 변천을 하면서 보장이 안 좋아졌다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보장이 강화된 부분, 그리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지만 현재 사 세대 실손에서는 보장이 가능하지만 과거 실손에서는 보장이 불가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실제 이천구 년 일 세대 실손보험을 가입하신 칠십이 세 어머님의 사례인데요. 오십칠 세 때 삼만 칠천삼백십구 원이었던 실손보험료가 갱신을 거듭해서 삼십삼만 구천이백칠십구 원이 됐다고 합니다. 요즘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유지를 하자니 보험료 인상 때문에 걱정이고, 해약을 하자니 의료비 걱정, 갈아타자니 자기부담금 상향, 보장의 공백이 걱정이 됩니다. 어, 사 세대 실손보험료 저렴하다던데 실손보험 전환을 해야 하나, 어디서도 명쾌한 답변을 듣지 못해서 고민이 더 가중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 분명 이 영상을 통해서 고민 해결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팩트를 좀 말씀드리면 이 실손보험은 가입한 시기에 따라서 보장하는 내용과 보장하지 않는 사항이 다릅니다. 예전 실손, 과거의 실손이 보장하는 범위가 넓고 보장이 좋을 거라고 오해를 하시는데, 사실 이 팩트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실손보험이 표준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를 거치면서 이 변천을 하면서 보장이 안 좋아졌다고만 생각을 하시는데, 보장이 강화된 부분, 그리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지만 현재 사 세대 실손에서는 보장이 가능하지만 과거 실손에서는 보장이 불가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세대별 실손보험에 보장하지 않는 내용과 주의사항들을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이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하면 보험금을 많이 청구하면 할수록 보험료가 두 배, 세 배 오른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오해하고 있는 이 사 세대 실손부터 도입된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에 대한 정확한 내용, 정확한 팩트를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이 주요 치료들의 발생 병원비 예시에 따른 세대별 실손보험의 보장금액 차액을 보여드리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실손 vs 사 세대 실손보험의 실제 보장금액 차이를 보여드리고, 마지막 사 세대 실손보험 전 연령대 보험료 보여드릴 거니까요. 내 실손보험료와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분명 지금 하시는 실손보험 전환에 대한 고민 해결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자, 먼저 표준화 이전에 가입하신 일 세대 실손 가입자분들, 내가 실손보험을 이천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가입을 했다 하시면 일 세대 실손을 가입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표준화 일 세대 실손은 약관이 회사마다 상이했습니다. 표준화가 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회사마다 약관 내용이 상이했습니다. 이 회사마다 보장하지 않는 사항, 면책사항을 다르게 뒀고요. 그리고 뭐 가입 시기에 따라서 입원 한도가 일억인 상품이 있고 삼천만 원인 회사가 있고 통원 한도가 오십만 원인 플랜이 있었고 십만 원인 플랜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회사마다 가입 시기마다 이렇게 보장 내용, 약관이 상이했습니다. 그 성병 치료, 치과 치료에 있어서 상품마다 약관이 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표준화 이전 실손이기 때문에 이 치과 치료 비급여 치료도 보장이 되는 상품이야 라고 생각하셨다가 청구하셨는데 이 보험금이 부지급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왜냐면 상품마다 이 치과 치료, 성병 치료에 있어서 보장하는 부분이 상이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해당 상품은요, 한방병원에 입원으로 치료했으면 급여, 비급여 전부 보장이 가능합니다. 정신질환, 뭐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이러한 부분들로 치료받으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요즘 현대사회 뭐 공황장애나 우울증, 뭐 조울증 이런 부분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현재 실손보험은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보장을 해주고 있지만 표준화 이전 일 세대 실손은 치매를 빼고요, 모든 정신질환에 대해서 면책이니까 만약 치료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겠죠. 어, 그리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구실손은요, 이 면책 기간이 있어서 소비자분들에게 다소 불리한 부분이 존재합니다. 뭐냐면요, 내가 하나의 질병으로 입원해서 치료하거나 통원해서 치료한 경우 삼백육십오 일 한도로 보상을 하고요. 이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이 백팔십 일의 면책 기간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 좀 자세하게 풀어드리면요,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칠일에 위암으로 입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퇴원을 하고 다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일일, 일 년이 조금 지난 시점에 이 똑같은 질병, 위암으로 다시 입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면책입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질병으로 입원하거나 통원한 경우 삼백육십오 일 한도로 보상을 하고요. 초과한 경우에 백팔십 일의 면책기간이 발생하는데 지금 현재 면책기간에 걸렸기 때문에 보장을 해주지 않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을 모르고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고 이 백팔십 일의 면책기간 안에 뭐 같은 질병으로 입원이나 통원으로 치료받은 경우 이 부분은 보상이 불가하니까 꼭 일 세대 실손 가입하신 분들 치료받으실 때 이 부분 꼭 염두에서 치료를 받으시고요. 근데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사 세대 실손은요, 하나의 질병, 하나의 사고로 오천만 원 다 쓸 때까지 면책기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면책기간 부분에 있어서는 현재 지금 판매하고 있는 사 세대 실손이 소비자분들에게 좀 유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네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고혈압이나 뭐 당뇨나 고지혈, 관절암 등 이 만성질환으로 장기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 이 동일 질병으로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백팔십 일 면책기간이 이런 만성질환 치료자분들에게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통원의료비의 한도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이때는 뭐 고보장 상품으로 하루 통원 오십만 원 상품도 출시를 해서 판매를 하고 가입도 했었는데요. 이 십만 원으로 가입하신 분들도 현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십만 원이 초과하는 치료비가 발생했다고 해도, 통원으로 치료해서 이십만 원 나왔다고 해도 십만 원까지만 보장이 되는 거죠. 만약 통원으로 수술해서 백만 원의 병원비가 발생했다 하면 십만 원 한도로 보상을 해줍니다. 어, 그리고 일 세대 실손, 중요한 건 갱신됐을 때 이 보험료 인상이죠. 어, 실제로 제가 관리해드리고 있는 우리 천구백오십이 년생 저희 어머님, 어, 실손보험이 이천구 년 삼월에 삼만 사천삼백십구 원으로 가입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갱신을 삼 회 걸쳐서 이렇게 갱신이 됐는데 칠십이 세가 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는 이 실손보험료가 삼십삼만 구천이백칠십구 원이 됐다고 하네요. 어, 참고로 이 보험은요, 유지를 못하면 나중에 위험 상황이 생겼을 때 보장도 받지 못합니다. 이렇게 실손보험료가 너무 부담이신 분들은 실손 전환에 대해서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다음 이천구 년 팔월부터 이천구 년 구월에 가입하신 분들, 이 기간은요, 표준화 이후 유예기간에 가입하신 분들입니다. 어떤 말이냐면 이천구 년 칠월 삼십일일에 표준화 이전 이 일 세대 실손 판매가 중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구 년 시월에 표준화 일 세대 실손이 출시를 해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면 이천구 년 팔월에서 이천구 년 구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하시려는 분들도 있으셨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분들은 뭐 실손보험 가입이 안 됐을까요? 아닙니다. 가입을 시켜줬고요. 근데 가입을 시켜주되 아직 표준화 일 세대 실손이 출시되기 전이니까 처음 삼 년만 이 표준화 이전 실손으로 적용을 해주고, 이 삼 년 뒤에 갱신되는 시점부터는 표준화 일 세대 실손으로 자동으로 변경되는 조건으로 이렇게 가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보장 내용, 가입 금액, 보험기간, 보험료의 납입 방법은 갱신 후 약관, 표준화 일 세대의 약관을 적용을 시켜줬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 해당 시기에 가입한 실손보험의 약관을 살펴보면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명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한방병원 비급여 치료를 입원해서 받은 경우 표준화 이전 실손은 보상을 하고 표준화 일 세대 실손은 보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대부분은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데 이천구 년 팔월에서 이천구 년 구월에 가입하신 분들 당연히 표준화 일 세대 실손의 보장 내용을 따라간다고 했으니까 면책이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장하지 않는 사항에 대해서는 특별히 약관에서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표준화 이전 실손의 보장 내용을 따라가는 게 맞습니다. 어, 이 부분 많은 분들께서 모르고 계시는데 이 시기에 가입하신 분들 꼭 이 부분 참고하셔서 만약에 보험금 청구 못하셨던 부분 있으시다고 하시면 청구 소멸 시기 지나기 전에 어, 청구하시기 바랍니다. 이천구 년 시월에서 이천십삼 년 삼월에 가입하신 분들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구 년 시월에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가입하신 분들은요, 동일 질병으로 최초 입원일로부터 삼백육십오 일까지 보장, 구십 일간 면책기간이 있었습니다. 즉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에 무릎 관절증으로 입원하고 수술했습니다. 그런데 재발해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에 재수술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요, 이 동일 질병 구십 일간의 면책기간이 발생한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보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꼭 명심하셔서 여러분들 치료 받으실 때 뭐 동일 질병으로 다시 입원하는 경우 이런 면책기간을 고려하셔서 청구를 하셔야겠죠. 근데 이천십육 년 일월에 이 실손보험 약관이 개정이 됐습니다. 이때부터 가입하신 분들은요, 동일 질병으로 오천만 원 전부 소진할 때까지 면책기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천구 년 시월에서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가입하신 분들 동일 질병으로 최초 입원일로부터 삼백육십오 일까지 보장, 구십 일 면책기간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에서 이천십오 년 팔월에 가입하신 분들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부터는요, 중요합니다. 이 십오 년 재가입 주기라는 게 생겼습니다. 뭐냐면요, 이천십삼 년도 사월 이전 실손은 재가입 주기가 따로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입한 실손을 내가 보험료만 감당할 자신이 있다고 하면은 평생 보장 내용 변경 없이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이때부터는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내가 이천십삼 년도 사월에 실손보험을 가입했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이 지난 시점 이천이십팔 년도 사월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 만약에 육 세대 실손이 출시가 되어서 판매 중에 있다 하면은 내가 원치 않더라도 육 세대 실손으로 재가입이 다시 되는 거죠. 이 재가입이 될 때는 병력 유무 따지지 않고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병력이 있다고 해서 재가입이 불가하진 않습니다. 단 이때 실손부터는 십오 년마다 가입 조건이 변경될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고요. 이때 시점에 가입하신 분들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을 고민하신다고 하시면 어차피 십오 년이 지나면 그때 당시에 판매하고 있는 실손으로 다시 재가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손보험료가 너무 부담이신 분들은요, 고민을 길게 하실 필요 없이 어차피 재가입이 되니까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천십오 년도 구월에서 십칠 년도 삼월에 가입하신 분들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도 구월에 급여 부분은 변동이 없었는데요. 비급여는 팔십 퍼센트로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십오 년 재가입 조건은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사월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에 가입하신 분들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급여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치료, 증식치료, 비급여 엠알에이, 엠알에이, 비급여 주사료 이런 부분들을 연간 오십 회, 연간 삼백오십만 원 보상, 연간 삼백만 원 보상, 연간 오십 회 보상, 이백오십만 원 보상으로 한도를 정해놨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손해율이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특약으로 분리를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횟수 제한, 한도 제한을 따로 뒀던 거죠. 십오 년 재가입 주기는 동일하고 제가 단점도 있지만 장점도 있다고 명시를 해놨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비급여 엠알아이 치료를 통원으로 받았다. 통원으로 받았다고 하면 이 이전 시기 실손보험은요, 예를 들어 통원 한도가 이십만 원이다 하면은 이십만 원 한도로 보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특약으로 분리가 되고 나서는요, 연간 삼백만 원 한도로 보상하기 때문에 뭐 통원이든 입원이든 관계없이 통원으로 치료받았다고 해도 해당 삼백만 원 한도에서 보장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월부터 가입하신 분들은 이 비급여 삼 대 특약에 대해서는 이렇게 횟수 제한, 한도 제한도 뒀으니까 이 부분 주의하셔서 치료나 뭐 보험금 청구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 세대 실손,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에 가입한 사 세대 실손은요, 이때부터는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가 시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부터 이제 시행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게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에 사 세대 실손보험이 출시가 됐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갱신되는 계약부터 적용을 하는데, 만약에 내가 비급여 보험금 수령액이 일 년 동안 영 원이다 하면은 이렇게 할증된 재원으로 해서 할인을 해줍니다. 뭐 백만 원 미만이다 하면은 보험료가 유지가 되고요. 백오십만 원 미만 백 퍼센트 할증, 삼백만 원 미만 이백 퍼센트 할증, 삼백만 원 이상 청구했다 삼백 퍼센트 할증이 됩니다. 그런데 급여 부분에 대해서는요, 아무리 많이 청구를 해도 급여 부분은 이 보험료 차등제가 적용되지 않고 보험료에도 영향이 있지 않습니다. 그 암치료, 뇌심장 혈관질환, 뭐 중대질병 치료하는 경우는요, 이 비급여 치료 비용이 많이 발생할 텐데 중증 질환자는 대부분 할증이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 암이나 뇌혈관질환, 심장질환, 희귀난치성 질환 이렇게 산정특례 대상 질환이신 분들이 비급여 치료를 많이 청구하더라도 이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에 적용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기 요양등급 일, 이 등급 판정 받으신 분들도 적용을 예외를 시켜주고 있죠. 그럼 할증 대상자로 등록되면 평생 할증 보험료 내야 되나요? 아닙니다. 일 년마다 재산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번에 할증 구간이었다, 그런데 차 연도에 비급여 보험금 수령액이 뭐 영 원이었다, 그러면 원래 보험료에서 할인되는 구조로 바뀝니다. 매년 초기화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할증 대상을 피하기 위해서 보험금 청구를 미뤄도 되나요? 예를 들어 팔십칠만 원까지 지급받고 어 제가 도수치료 십오만 원 추가 보상 받으면 백만 원 초과돼서 백 퍼센트 할증되는데 해당 건의 갱신 후 차후년도에 보험금 청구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약관에는요, 보험금 지급 실적 기준으로 고려한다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할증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것 때문에 뭐 사 세대 실손 전환을 고려하고 있는데 사 세대 실손 전환하면 안 되는 걸까요? 라고 좀 고민이 깊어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자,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보험료가 많이 인상이 됐다고 하면요, 사실 이 보험이란 건 유지를 하지 못하면 차후 위험 상황이 생겼을 때 보장도 받지 못합니다. 실손보험은 이제 갱신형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 실손보험, 이 갱신형 상품은 손해율이 증가할수록 보험료가 증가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전 실손의 손해율이 지금처럼 계속 계속 급증이 된다고 하면요, 나의 보험료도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과거에 가입한 실손보험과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사 세대 실손의 이 보장 금액을 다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 부분 어 제가 쭉 넘겨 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 한번 참고하셔서 사 세대 실손으로 전환할지 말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고려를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사 세대 실손 이십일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이 보험료 다 정리해놨습니다. 내 실손보험과도 한번 비교를 해보셔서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해드리면요, 사 세대 실손보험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는 급여는 미적용입니다. 비급여만 적용되고 일 년마다 초기화가 됩니다. 그 산정특례 대상자, 장기요양등급 일, 이 등급 대상자분들은 따로 비급여 보험료 차등제를 적용을 시키지 않습니다. 본인의 실손 활용도에 따라서 맞추어서 선택하시는 게 어, 똑똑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고민되시는 분들은 언제든 저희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이나 이 보험탈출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고민 해결하시는 데 있어서 좀 조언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여러분들 꼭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